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이 도시의 평화는 우리가 지킨다! 파자마 삼총사를 데리고 왔어요. 그런데 블라인드 팩이라 누가 들어있는진 아직 잘 모르겠어요. 골고루 다 나왔으면 좋겠는데 행운을 빌면서 유라와 놀자! 우와! 엄청 많다! 이 안에 과연 어떤 피규어가 들어있을까요? 랜덤으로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우리 하나씩 뜯어볼까요? 뭐부터 뜯지? 유라는 도마뱀이가 좋은데 도마뱀이 나왔으면 좋겠다. 짜잔! 먼저 뜯어볼게요. 주주주! 과연? 버버 버버 파란색! 아! 이건 코너잖아! 진짜 핸섬하다. 엄청 멋있게 생겼어. 고마워. 캣보이로 변신했을 때 이렇게 파란 눈동자를 가지고 있는데 코너도 이렇게 파란 눈동자를 가지고 있네요. 이번엔 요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짜자자자자자자잔. 빠라바빠빠바. 바로바로 어! 아! 캣보이다! 우와, 진짜 귀엽다. 멋지게 변신한 캣보이예요. 코너, 너가 변신한 모습이 나왔어. 친구들, 내가 바로 캣보이야. 코너라고 하지. 이제 또 누가 나올지 흥미진진해지는데요. 빠라바빠빠바. 어! 노란색이 보인다. 노란색? 노란색 머리를 가진 건 바로바로 뿅! 그렉이에요. 그렉! 내가 지금은 이렇게 약해 보여도 도마뱀이로 변신하면 누구보다 강하다고. 귀여운 그렉. 그럼 혹시 이번엔 도마뱀이가 나오는 거 아니야? 도마뱀이, 도마뱀이 나와라! 뿅! 도마뱀일 것 같기도 하고. 짜자자잔! 아, 도마뱀인 줄 알았는데 복면닌자. 안녕, 복면닌자. 안녕, 유라. 내가 뒤통수가 좀 도마뱀이랑 닮긴 했지. 하지만 난 복면닌자라고! 미안해. 나는 이걸 보면서 아, 도마뱀이구나 확신했는데 너였다니. 여튼 반가워, 친구들. <laughs> 오, 지금까지는 똑같은 거 안 나오고 골고루 나오고 있는데요. 과연 또 어떤 친구가 나올까? 요걸 한번 뽑아볼까요? 빠라바빠빠바. 오! 도마뱀이다. 안녕, 도마뱀이. 친구들 안녕. 난 쌩쌩 달리는 도마뱀이야. 우와, 드디어 나왔다. 도마뱀이가 역동적으로 이렇게 달리고 있어요. <laughs> 반가워, 도마뱀이. 나도 반가워, 유라. 날 그렇게 애타게 기다렸다니. 히히히. 캣보이랑 도마뱀이가 나왔으니까 올빼미아가 나올 차례인데. 올빼미아는 어딨지?
이건 바로 올빼미아의 변신 전 모습이잖아. 아마야! 안녕 친구들, 난 아마야라고 해. 만나서 정말 반가워. 아마야, 너 오늘 진짜 예뻐 보인다. 빨간 뿔테 안경도 너무 잘 어울려. 고마워 유라, 너도 오늘 예쁘네. 이렇게 아마야도 나왔으니까 곧 올빼미아도 나올 것 같은데요. 아마야, 올빼미아 중 골라줘. 올빼미아? 글쎄, 어딨지? 올빼미아야, 나와라. 허! 아, 아니잖아. <laughs> 흥, 속았지? 올빼미아만 기다리다니. 난 루나걸이라고. 안녕 루나걸, 만나서 반가워. 유라, 진심이 안 느껴지잖아. 어, 들켜버렸네? <laughs> 어쨌든 그래도 이렇게 와줘서 고마워. <laughs> 너도 복면닌자 옆에서 기다려. 내 소개는 짧게 하고 흥, 삐졌어. 난 지금 올빼미아를 찾아야 된다고. 올빼미아 어딨지? 올빼미아, 올빼미아 나와라. 올빼미아! 뿅! 아, 뭐야. 루나걸, 너 정말 이런 식으로 할 거야? 난 지금 올빼미아를 찾고 있다고. 내 소개를 제대로 해주라고. 알겠어, 루나걸. 루나걸은 나방들을 데리고 다니는 빌런이야. 그리고 달이랑 관련이 있지. 루나걸이 이렇게 하나, 둘. 두 명이나 나와버렸네. <laughs> 루나걸, 너 졸지에 쌍둥이 됐다. <laughs> 여기서 놀고 있어. 그럼 다음 친구를 만나볼까요? 짜자잔! 오! 캣보이다! 오! 이건 또 다른 모양의 캣보이네요. 그럼 나는 멋진 동작을 여러 개 할 수 있다고. 자, 내가 바로 캣보이야! 오호, 이렇게 되면 캣보이가 두 개가 됐고, 이러다가 끝까지 올빼미아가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오! 이런. 아마야, 넌 아까 나왔었잖아. 또 나올 수도 있지 뭐. 그럼 유라 너 하나 갖고 친구 하나 주면 되겠다. 알겠어. 그럼 아마야도 두 개. 이번에는 과연 누굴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우리 친구들 누굴지 한번 상상해보세요. 쭉. 빠바바바바바 짠! 어? 캣보이! 아까 나왔던 캣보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캣보이가 이렇게 많으면 정말 악당들도 금방 물리칠 수 있겠다. 캣보이 피규어가 벌써 3개가 됐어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과연 이번에는 새로운 친구일까요? 안 나온 친구일까요? 뽀뽀뽕! 짠! 하하! 난 도마뱀이! 이번엔 다른 모양의 도마뱀이에요. 이렇게 높은 곳에서 착! 떨어졌을 때 착지하는 모습이지. 친구들, 나 멋있지? 좋아, 이렇게 되면 도마뱀이도 피규어가 두 개가 됐고요. 이제 슬슬 불안해지기 시작하는데. 나와라! 뿅! 오!
안녕 친구들. 도마뱀이만 자꾸 기다리다니 나도 있다고. 복면닌자님, 제가 왔습니다. 왜 이제 나온 거야? 나 심심했다고. 알겠어요. 제가 놀아드릴게요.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남았어요. 7개 중에서 요걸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뿅! 하하하하하하. 복면닌자 하나 추가요! 복면닌자는 똑같이 생겼어요. 그리고 요번에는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쌍쌍이 커플 세트다. 이러다가 파자마 삼총사가 질지도 몰라요. 올빼미야, 대체 언제 나올 거야? 하하하하하. 올빼미야를 기다렸다면 나 로미오님이 섭섭하지? 어, 로미오다. 로미오, 너도 오랜만에 보니까 반가운데? 헤어스타일은 여전하구나. 이거 1시간 동안 힘준 머리라고. 흥, 오늘은 파자마 삼총사를 어떻게 혼내주지? 어? 어떡하죠? 로미오가 파자마 삼총사를 또 골탕 먹이려고 하나 봐요. 어? 이제 4개가 남았는데요. 진짜 조급하다, 마음이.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뿅! 넌 누구지? 그래, 요 타이밍에서 지금 나올 때가 아니라고. 뭐야, 유라. 아까는 도마뱀이가 좋다더니. 하지만 지금 올빼미야가 여기서 없으면 정말 큰일 난다고. 이 세 개 중에 과연 올빼미야가 나올까요? 뿅! 아! 로미오다. 로미오! 로미오 악당들이 모두 두 세트씩 들어있었어요. 이런 이런 이런. 짜자잔! 어! 캣보이! 캣보이가 무려 똑같은 캣보이가 3명? 이제 한 개가 남았습니다, 친구들! 큰일 났어요! 여기서 올빼미야가 나와야 되는데? 얜 과연 올빼미야일까요? 그건 유라도 모릅니다. 왜냐면 이건 블라인드니까요. 이 대목에서 올빼미야가 꼭 나와줘야 되는데. 올빼미야, 대체 어디서 뭐하고 있는 거야? 나 지금 자세 잡기 힘들다고. 알겠어, 얘들아. 과연 이건 올빼미야? 올빼미야가 아니어도 너무 실망하지 않겠습니다. 짜잔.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짜잔! 과연! 뿅! 빵! 캣보이! Oh no. 캣보이가 무려 5마리! 아쉽게도 올빼미야는 끝까지 나오지 않았어요. 올빼미야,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어? 이런, 우리 파자마 삼총사가 완성되지 못했어. 올빼미야는 대체 어디서 뭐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나도 너무 속상해. 올빼미야가 있어야지 변신도 할 수 있는데. 흐흐, 이때다. 히히. 파자마 삼총사가 뭉치지 못하면 해볼만 하겠는걸? 로미오, 이 기회를 틈타서 파자마 삼총사를 혼내주자.
흥! 그렇게는 안 될걸? 너희들 지금 나 안 보여? 캣보이가 5명이라고! 내가 무시무시한 파워로 너희를 혼내줄 거야! 나도 가만히 있지 않겠어! 우리들이 힘을 합치면 악당들을 물리칠 수 있을 거야! 어떡하죠, 친구들? 파자마 삼총사가 완성되지 못해서 조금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우리 캣보이와 도마뱀이가 올빼미아의 빈자리를 잘 채워주겠죠? 파자마 삼총사 중 어떤 친구들이 나올지 상상하면서 여니까 더 흥미진진했죠? 올빼미아를 못 봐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만나서 반가워, 친구들! 앞으로 파자마 삼총사 역할놀이는 문제 없겠어요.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싱싱 츄.
큐.